혼돈과 어둠 속에서도 부활의 아침은 왔습니다. 절망과 죽음의 무덤 속에서 부활은 생명은 명백하게 나타나 역사 속에 산 사실로 계시되었습니다. 이 부활의 사실은 인간의 주관적 그 염원이나 절망과는 관계없이 역사 속에 나타난 객관적인 그 계시였습니다. 이 역사적 계시는 인간의 이성이야 긍정을 하든 아니하든 누구도 감히 부정할 수 없는 역사의 세계를 향하여 외치는 진리의 성투로서 사망이 생명을 결단코 엄두에 가두지 못한다는 승리의 도원입니다. 어둡고 괴로운 그리고 길고 긴 죽음에서의 행진이 역사의 단에서 오르는 감격에 떨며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부활의 이 아침은 오고야 말았습니다. 너무 벅찬 사실이기 때문에 믿고 싶어도 믿지 못하는 것이 예나 지금이나 이것은 옅은 인간의 이성이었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사실이라고 부정하는 천박한 인간의 상식이기도 한 것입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이면서 동시에 부활의 종교입니다. 패하는 것 같으나 마지막에는 이기는 종교입니다. 죽이는 것 같으나 아니 죽어가는 것 같으나 새로운 생명의 세계를 창조해내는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릴리로 오라고 살아있을 때부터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는 이 무덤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갈릴리로 먼저 가신 것이니 거기서 만나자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놀란 요인들은 정신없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달려가 여기저기 숨어 있는 그의 제자들을 찾아내서 천사의 소식을 전했던 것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갈릴리로 거기서 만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상한 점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입니다.
이곳은 정치의 중심지입니다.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종교의 중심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곳에서 보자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뜻은 이 갈릴리에서 만나자는 이 명령 속에서 오늘은 이 새벽에 왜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했는지를 함께 찾고, 찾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갈릴리는 예수님을 처음 만난 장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는 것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처음 예수를 만나고 처음 그곳에서 신앙을 갖게 되고 처음 그 속에서 경험했던 영적인 첫, 첫 사랑의 장소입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은 갈릴리에서 두 눈을 닫았습니다. 처음 주님을 만난 갈릴리에서의 신앙은 뜨거웠습니다. 감격했습니다. 아주 신앙이 맑았습니다. 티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뜨거운 신앙이 삼 년을 주님과 함께 지내며 따라다녔던 오늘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신앙에 더 뜨거워졌던 것이 아니라 지금 제자들의 모습은 다 식어져 있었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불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제자는 돈에 눈이 어두워서 스승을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어떤 제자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저주하며 맹세하면서 부인했던 것입니다. 어떤 제자들은 자리 다투느라고 십자가를 등지고 모두 도망가버린 그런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리고 이 교회를 출발시킬 때에 그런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너희가 처음 나를 만났던 갈릴리에서 만나자 하셨습니다. 처음 갈릴리에서 만났을 때의 그 뜨거운 사랑으로 말입니다. 그 순진한 신앙으로 말입니다. 그 감격에 찼던 나와 주님과의 관계로 돌아가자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과연 처음 내가 주님을 만났던 그 뜨거운 열정이 아직 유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지금 식어가고 있지는 않는가 말입니다. 신앙의 원천으로 들어가자는 갈릴리, 그것이 회개입니다.
우리에게도 회개가 필요합니다. 지난날의 삶을 살아가면서 냉, 냉랭해졌던 우리의 신앙, 떠내졌던 우리의 신앙, 갈릴리로 돌아가자는 예수님을 우리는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야 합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서 거의 두 달간 동안 신앙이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느슨해졌습니까? 아니면 두 달간 거의 교회를 매일같이 나오던 것이 못 나오니까 연내 가슴이 안타까워지셨습니까? 내가 앉았던 그 자리에서 내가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을 만나야 하는데, 그런 마음이 처음에는 있다가 두 달의 시간이 지나가면서 느슨해지지는 않는단 말입니다. 오늘은 지금 우리의 신앙이 과연 이 상태로서 순교할 수 있을까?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갈릴리에서 만나자. 나를 만났던 처음 그 장소에서, 그 뜨거운 열정이 있었던 그 장소에서 다시금 만나자 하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생각해 봅니다. 새로운 전진을 위한 일시 후퇴를 뜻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예수를 어, 해치는 원수들이 모두 어디에? 예루살렘에 놓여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부패한 헤롯의 권력이 그 속에 있습니다. 해치란 무덤 같은 바리새인들이 우글거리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침략과 로마의 그 병졸들이 예루살렘에 지금 집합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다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유나는 우리가 결코 볼 수 없습니다. 부활한 기적의 주인공인 제자를 거느리고 당격할 뜻이 있다면 예루살렘이어야 당연할 겁니다. 근데 왜 예루살렘을 떠나서 북쪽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주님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비극탄이 아니라 새 출발을 위한 준비가 필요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사회에서 흔히 보는 정치운동이나 혁명운동과 아니면 근본적으로 철학을 달리하는 예수의 복음운동의 성격이 여기서 보일 수 있습니다. 예수 당시도 애국자가 있었습니다. 독립투사들이 있었습니다.
카시틴파가 있었고 제로테파 어, 이 팀들이 있었습니다. 에셀레파 사람들도 있습니다. 쿰란파 사람도 있었고 다리세타 사람들, 그 중에도 마카비 형제들은 세력을 모아서 한때 예루살렘을 점령하려고 생각했던 일들도 없잖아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까지도 예수를 그런 독립투사의 하나로 그들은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이 놀라운 기적이라면 충분히 우리가 논하에서 해당할 수 있다고 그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믿었습니다. 만일 예수가 이 동지들을 규합해가지고 외국 세력에 저항할 것 같더라면 헤롯당이나 아니면 제사장 같은 국내의 독재 세력과 실력 대결하를 그 정도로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전에 예수의 이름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미운 바리새인이나 아니 꼰 헤롯 왕이나 위선적인 제사장을 보면서 증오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이, 이 무례한 자들을 내려다보시면서 주님은 도리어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버지여, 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것이 뭔지를 알지 못하나이다. 진심으로 그들을 사랑하며 기도하셨던 주님이었습니다. 죄를 미워하지 않은 인간의 생명을 철저하게 사랑하는 예수님의 신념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옥신각신 밀고 밀리고 싸우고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주님께서는 어디로? 갈릴리에서 전 세계를 향하여 승리의 대행군을 하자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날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얼마나 당황합니까? 얼마나 무기력합니까? 얼마나 시간 보내기가 따분합니까? 자, 그런 와중에 신앙의 전진이 여러분 과연 있었습니까? 이 거의 이 개월이라는 이 시간 속에서 여러분 신앙이 새로운 출발을 위하여 도약의 기회로 삼았습니까? 아니면 이 개월이 따분하게 무기력하게 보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중심으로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전진을 위하여 일보 후퇴하여 갈릴리에서 조용한 곳에서 다시 우리의 해이됐던 신앙이 회복돼 가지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다시금 들어가시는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너희가 기다리라. 어디서 기다렸습니까? 그때는 예루살렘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긴 시간 동안에 이 긴 터널을 오면서 내 신앙이 새로운 전진을 위하여 충전의 시간을 가졌는가 말입니다. 아니면 이 개월 동안 무기력한 속에서 신앙이 점점 식어지지는 않았는가. 새로운 도약을 위하여 주님께서 갈릴리에서 만나자 했던 겁니다. 세 번째 생각해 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갈릴리로 오라고 한 뜻은 어디 있었는가? 조용한 대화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본적인 준비는 뭡니까? 예수와의 만남인 줄로 믿습니다. 갈릴리의 대화인 것입니다. 조용하게 나의 과거를 한 번쯤 정리해보고 나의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해보고 나의 남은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를 결정하는 갈릴리의 대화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베드로를 만나 마주 앉았습니다. 그의 대화는 아주 간단한 한 가지 질문이었습니다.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거듭거듭 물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심각한 순간입니다. 우리날 성경에는 사랑이라는 말이 하나밖에 없지만 헬라의 성경에서 헬라어로서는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에로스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필레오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아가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베드로에게 마지막 질문, Do you love me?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자, 아가페의 사랑을 주님께서 물었습니다. 이것은 희생을 각오하는 사랑입니다. 이것은 순교를 각오하는 사랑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된 이 베드로는 과거의 베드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힘차게 대답합니다. 정말 주님을 사랑합니다. 과거에 예수님을 부인하던 그때의 베드로가 아닙니다. 나는 고기 잡으러 가겠노라고 도망가던 그런 베드로가 아니었습니다. 재차 주님을 만났을 때는 달라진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가 거듭나는 그 순간입니다. 베드로가 새로운 결단할 수 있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베드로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인생관과 그의 앞으로의 역사가 결정되는 그 순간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대화하고 싶은 것이 바로 그겁니다. 아무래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Do you love me? 이렇듯 갈릴리는 예수를 만나가지고 대화하고 그리고 사랑을 고백하는 헌신을 약속하는 장소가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우리도 갈릴리로 갑시다. 신앙의 원전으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처음 신앙으로 다시금 우리 거슬러 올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놀라운 성령의 푸른 계절이 여러분을 통하여 다시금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너무 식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열정은 어떻습니까? 다시금 이 새벽을 통하여 우리는 처음 제자들이 만났던 그 갈릴리, 내가 처음 만났던 예수님, 내가 처음 만났던 그 그리스도 앞으로 우리는 조용히 대화하자 말입니다. 믿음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갈릴리의 감격과 뜨거움과 순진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랐던 처음 사랑 갈릴리로 돌아갑시다. 그래서 주님과 조용히 마주 앉아서 우리 자신을 드리자 말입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달라고 이사야의 고백처럼 말입니다. 주님, 지금부터 입술로 아니라 형식으로 아니라 정말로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양심적으로 대답하는 헌신의 갈릴리를 이 새벽에 여러분 각자에게 만들 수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